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저는 고백하자면 꽤나 게으른 사람인데요. 오죽하면 성실하게 지내는 사람들 혹은 무언가를 꾸준히 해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거나 들으면서 항상 어릴 때부터 그런 의심을 했어요. 이거 몰카 아니야? 아니, 저런 사람이 진짜 있다고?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건 약간 기질에서 차이가 있더라고요. 누구보다 좀 더 탁월하게 성실하고 노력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기질 검사를 해본 결과 성실함이 그냥 보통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인내심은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었는데요. 그럴 수 있었던 게 제가 야망 항목이 진짜 너무 높았어요. 그래서 저는 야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게으름을 극복하고 뭔가를 해내는 그런 사람에 가까운데, 제가 그 검사를 하고 와, 진짜 내가 그래서 무언가를 할 때 너무 힘들었구나. 그리고 막 집중을 오래 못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보기에는 꽤나 성실해 보이고 항상 모범생 소리도 들었고 기한이나 이런 걸 어긴 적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학점도 나름 잘 나왔습니다. 개근상도 항상 받았고 나름대로 단정한 모습으로 지내고 있는데요. 제가 그렇게 성실한 인간이 아님에도 저의 게으름을 좀 다독이면서 이렇게 지낼 수 있었던 저의 나름의 게으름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왜 게으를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인류가 너무 열심히만 살면 피곤해서 그거 나름대로 좀 에너지를 잘 못 지키는 게 아닐까? 그래서 게으름이라는 건 인간의 생존에 필요한 덕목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에너지를 적당히 아끼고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정량 게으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사냥을 하든 아니면 일을 하든 어떤 곳에서 도파민이라든가 보상 이런 게 꼭 주어지는데, 우리가 게으른 이유도 그런 활동들에 우리가 조금 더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하다 보니까 도파민에만 쫓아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도파민이 안 나오는, 이제는 일이 되어서 재미없어 버린 그런 것들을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즐거운 활동만 하고 싶어서 우리가 좀 게을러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럴 때 우리가 하는 게 쇼츠를 보거나 배달 음식을 먹거나 뭐 그런 일들만 반복하게 되겠죠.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무기력하다 보니 무언가를 할 힘이 없어서 게을러지는 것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한 이 세 가지를 생각한다면 솔루션도 여기서 도출을 해볼 수 있는데요. 첫째로 에너지를 좀 아껴서 최소 에너지로만 사용을 한다면 우리가 원래 에너지를 아끼려고 혹은 충전하려고 있었던 그 게으름의 목적을 동시에 같이 달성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지금 재미없어서 못한다 했던 일이나 이런 것들, 그걸 좀 즐겁게 만든다면 게을러도 그거를 좀 해봄직하지 않을까? 우리 게을러도 쇼츠는 보잖아요. <laughs> 그런 게 있고, 세 번째로는 우리의 기분이 좀 괜찮다면, 무기력하지 않다면, 약간의 힘이 있다면, 그렇다면 게으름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나씩 조금 더 쉬운 예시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로 최소 에너지로 일하기인데요.
저는 힘들게 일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간을 좀 짧게 잡고 집중해서 빨리 끝내버리는데요. 힘들게 일을 안 한다라는 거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애초에 저에게 너무 힘든 일은 제가 옛날에 그만뒀어요. 이를테면은 공부, 제가 영상에서 진짜 많이 말씀드렸는데 저는 일찍이 아, 공부는 딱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 정도로만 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laughs> 실기에 조금 더 집중을 했고요. 그리고 디자이너로 일을 할 때도 아, 나는 디자인이나 이런 게 좀 맞지 않는구나. 그리고 제가 대학교 다닐 때 편집 디자인을 전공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졸전 작품을 다 만들고 생각을 했죠. 나는 편집 디자인으로 취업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패키지 디자이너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 디자이너로 회사 일을 할 때는 생각을 했죠. 나는 회사가 맞지 않는구나. 나에게는 회사가 너무 에너지가 많이 드는 곳이구나 해서 지금 이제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를 거듭할수록 제가 포기하는 게 많았고 포기하는 만큼 제가 원하는 것들, 저에게 맞는 것들, 제가 에너지를 많이 안 쓰는 것들을 찾다 보니 지금과 같은 삶이 되었는데 저는 지금 너무 만족하거든요. 제가 하는 일들이 물론 힘이 들 때도 있죠. 하지만 제가 이제껏 해왔던 일들에 비해서 뭐 예를 들면은 공부라든가 회사에서 일하는 거 이런 거에 비해서 말도 안 되게 저는 할만하고 쉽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에너지가 많이 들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게으른 상태여도 이 일들이 좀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최소 에너지로 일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지만 내가 할만한 일을 하는 거, 그게 근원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진짜 솔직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내가 지금 하는 이 일이 나에게 진짜 최고의 일일까? 세상에 진짜 다양한 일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그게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이 안 들 때, 뭐 친구들이 다 취업하고 결혼하고 이런 주변에 어떤 것들에 내가 너무 얽매일 때 생각을 해요. 인도라든가 스위스 아니면은 네팔에 사는 어떤 나랑 동갑인 여자애가 나랑 똑같이 살까? 근데 지구 단위로 보면은 우리의 삶의 모습에 정해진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시야를 넓게 보고 나에게 진짜 맞는 삶, 그게 꼭 한국에서 사는 게 아닐 수도 있고 회사에 다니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나에게 진짜 맞는 일을 하다 보면은 거기에는 생각보다 힘이 많이 안 듭니다. 그래서 내가 게으르다라고 하지 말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내가 이 일이 좀 안 맞아서 게을러지는 걸 수도 있어. 근데 신기하게 맞는 일을 하면은 재밌어서 그 일을 좀 하게 되고 에너지를 덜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원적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다. 내가 뭔가 좀 유난히 게으르다면 그 일이 좀 안 맞는 걸 수도 있는데 그 일 말고 다른 일을 찾아보는 것도 방법이고요. 내가 해봤을 때 좀 힘이 덜 드는 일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게임처럼 만들기인데요. 저는 굉장히 예전부터 플래너를 썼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플래너의 네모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는 그 순간을 너무 좋아해요. 그게 정말 사소한 일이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큰 보상처럼 느껴지거든요. 제가 예전에는 이제 종이로 된 플래너를 썼는데 그럴 때는 하나씩 체크를 하면서 지워나가는, 그리고 그 체크박스가 전부 다 체크되는 희열이 있었고요. 지금은 제가 애플에 있는 미리 알림 기능을 쓰는데 체크를 하면 그 항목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 항목을 다 없애서 이 미리 알림 칸을 비우는 게 이제 저의 그런 즐거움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루하루 매일매일 계획을 세우고 그 안에 그거를 제가 완수하는가 이거를 좀 게임처럼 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목표를 항상 좀 세우는 게 습관이 되고, 그리고 그게 눈에 보이니까 눈에 보이면 좀 할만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유튜브 영상 만들자라는 생각만 하면 진짜 막막해요. 근데 그거를 목록에 쓰는 거예요. 쓸 때도 이제 팁이 있는데 저는 좀 작게 단위를 쪼개서 씁니다. 대본 쓰기, 그리고 음성 녹음하기, 그림 녹화하기, 영상 편집 맡기기 이렇게 쓰거든요. 그리고 이제 썸네일 만들기, 이거를 이제 다 쪼개 놓는 거예요. 심지어 이거를 하루에 하지도 않습니다. 음성 녹음 하루, 그림 녹화 하루. 근데 이게 대본이랑 음성이랑 그림 녹화 이거를 다 각각 하루씩이나 아니면은 좀 시간 텀을 둬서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대본이 좀 오래 걸리지만 한 시간 정도면 할 수 있고, 음성 녹음은 삼, 사십 분이면 끝나요. 그리고 그림도 삼, 사십 분 그리면 끝이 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며칠에 나눠서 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부담스러운 수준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계획을 이제 좀 작게 나눠서 할만한 몬스터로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를 한 마리씩 잡는다라고 생각하면서 나름의 그걸 게임 같은 체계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게임은 시키지 않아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할만한 과업과 노력이 주어지는 거고 거기에 정말로 뚜렷한 보상이 주어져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일 또한 게임과 같은 로직을 이용해서 만들면 그게 일처럼 느껴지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책에서 읽은 건데요. 실제로 어떤 일을 참 잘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일을 하면서 힘들진 않으셨어요? 일이 힘들 땐 어떡하나요? 이런 질문을 들을 때마다 딱히 일이라고 생각 안 했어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공감인 게 이게 좀 재미있으면 주말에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주말에 일을 한다는 게 제가 회사 다닐 땐 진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에너지가 조금 덜 드는 일을 하고 재밌는 일을 하다 보니까 주말에도 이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내가 어떤 일이 귀찮다면 그리고 게으르다면 그거를 좀 최소 단위로 쪼개고 보상을 만들어서, 이를테면 저는 보상이 그 체크박스를 하는 거 외에도 일을 하는 시간을 최대한 짧게 해서 제가 노는 시간을 굉장히 늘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행도 많이 가고 평일에 많이 쉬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가장 자신이 좋아할 만한 보상을 세팅해 두는 거, 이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기분 관리하기인데요. 사실 우리가 게을러질 때를 생각해 보면은 정신과 육체적으로 약해졌을 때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아, 내가 그 공부를 하기에 나 지금 너무 피곤해. 아, 내가 그 일을 하기엔 난 너무 지금 힘들어. 컨디션도 안 좋아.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게으름을 방지하는 방법은 사실 좀 괜찮은 신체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오전에 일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오전에는 제가 에너지를 별다른 곳에 낭비하거나 쓸 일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오전에 좀 항상 집중이 잘 되고 기분이 좋은 편이어서 제가 항상 오전이 제 기분이 가장 좋을 때라는 거 아니까 이때 모든 일들을 좀 몰아서 합니다. 그러기도 하고 오전에 이제 운동을 하기도 한데요. 그렇게 운동을 하면은 신기하게 저녁까지도 몸이 가볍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든 일을 오전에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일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귀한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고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게으름을 관리한다는 것은 사실 우리가 몸이나 마음이 조금 더 준비되어 있으면 오히려 심심해요. 어, 이렇게 몸이 가벼운데 뭐 할 만한 거 없나? 아, 지금 뭐 하면 좀 잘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해볼까? 약간 그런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게으르다라는 건 몸이나 마음이 좀 약해졌을 때일 수도 있다. 그래서 그거를 챙기는 게 중요하고 그걸 챙기는 게 너무 막연하잖아요. 그럴 때 저는 진짜 쉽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잠을 잘 잤나? 내가 밥을 제때에 잘 챙겨 먹었나? 내가 이상한 음식들, 뭐 배달 음식이라든가 사 먹는 외식을 너무 많이 하진 않았나? 그리고 내가 충분히 쉬거나 잘 씻었는가? 그것만 하더라도 몸과 마음을 중간 이상은 정말 괜찮은 상태로 챙길 수가 있더라고요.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짧게 드리고 싶은데요. 생각해보면 게으른 사람들이 그렇게 나쁜 게 아니고요. 물론 저도 게으르고요. 게으름이라는 게 우리에게 좀 더 어떤 효율성을 발견하게 해주는데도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우리가 좀 더 누워있고 싶으니까, 그리고 이거 드라마 좀 더 보고 싶으니까, 잠을 더 자고 싶으니까 어쩔 수 없이 무언가를 좀 빠르게 하게 될 방법을 고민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누워있는 거 너무 좋아하세요. 진짜 타고난 집순이 엄마인데 <laughs> 엄마는 그래서인지 머리가 너무 좋으세요. 진짜 이거를 빨리 끝내고 이거를 해야지라는 게 있으니까 더 효율적인 방법을 항상 고민을 해서 항상 되게 무언가를 해도 빨리빨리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의 게으름을 그렇게 활용하기로 했거든요. 내가 무언가를 좀 하기 싫을 때 게으르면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까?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할까? 그거를 먼저 생각하고 일을 하는 거랑 그냥 아, 하기 싫다 하면서 일에 끼어드는 거랑 진짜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좀 뭔가 힘들고 내가 게으른데 무언가를 해내야 될 때 항상 이 질문을 먼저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까? 어떻게 하면 이거 빨리 끝내고 놀 수 있을까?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제가 아까 말했던 솔루션 같은 여러분 자신에게 더 잘 맞는 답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우리 좀 게을러도 상관없으니까 게으른 자신을 <laughs> 너무 탓하지 말고 우리 조금 더 행복하게 지냅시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